현대위아는 빨리 붙여 놓아야 되는데 오후에 붙이겠나? 나라엠앤디는 더 올라왔네. 아, 대한전선이 야, 오전에 못 들어가갖고. 대한전선도 여기 보시면은 이 장기 평선을 싹 돌파하고 빨간 선까지 딱 올렸죠. 빨간 선 올라가면 뭐 이제 말 안 해도 급등한다는 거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장기 평선을 돌파하면은 이렇게 만약에 해갖고 요런 게 어떻게 발견했다 그러면 요런 거에 돌파하는 거를 쫓아 들어가는 거예요. 요런 거를. 그리고 전체 보기를 딱 누르면 지금 바닥이잖아요. 바닥일 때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올라, 올라가잖아요. 그럼 쫓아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돌파할 때 샀다 그러면 여기를 손절로 잡으면 돼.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은 다음에 올라올 때까지 일단 끊어버리고 손절을 하든가 익절을 하고 다음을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짧은 전고점을 돌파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일 파가 끝난 거예요. 일 파, 일 파, 이 파 조정 주고 이제 삼 파로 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늘 상한가이기 때문에 내일 한번 더 뜨겠죠. 그러면 내일 뭐 점상으로 가면은 뭐 좀 더 갈 수 있는 거고, 내일 점상으로 안 가면은 이제 양봉 큰 게 두 개 생기기 때문에 조정을 한번 주겠죠. 그리고 다시 올리든가 오 파로 하기 위해서. 일단은 전고점 돌파하고 간 거죠. 이게 그 오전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다른 것들 막 이런 것들 막 매입하고 그러느라고. 아이고, 나라엠디 그냥 쭉쭉 올라가네요. 이제 여기 꼬리 부분 매물을 소화한 모양이네요. 막 이제 막 쏟기 시작하네요. 이 꼬리 모양 이렇게, 이렇게 매물 소화하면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식사들 하셨나요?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일단 저도 이제 식사로 가야 될 것 같네요. 밥 먹으러 가자고 하니까 밥 먹으러 갔다가 오후에 또 한 두 시 반쯤에 또 한번 볼래. 브이에까지 걸리겠네.
이 호가창을 보시면은 보세요. 뭐 N쪽이 이렇게 물량이 많으면은 올라가기가 쉬워요. 이렇게 여기 막 세력 물량들 있잖아요. 사만 구천 주, 뭐 오만 주 막 올라가잖아요. 위에 또 삼만 오천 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끌어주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분할 매도할 때는 이런 데서 세력 물량하고 같이 빠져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통 보면은 브이아이가 걸리잖아요. 그럼 한번 밑으로 빼잖아요. 한 오호가 십오가 정도 그 빼고 그 다음에 다시 올리는가 하면은 위에 물량이 있으면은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물량이 큰 물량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밑으로 갈 염려는 없어요, 아직은. 근데 요 밑에 갑자기 요런 식으로 막 육만 주, 막 칠만 주 이런 게 걸려 있으면 일단 거기까지 내려가야 돼요. 내려갔다가 올라가더라도. 그러니까 일단은 요 육만 오천 요, 요거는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가요. 그러니까 여기 브이아이는 걸리고 위에 또 삼만 주가 있기 때문에 위에 물량이 더 있는지 없는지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위에다가 안 보이게 물량을 쫙 올려놓, 올려놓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먹고 삼, 사, 오가 올라가면 이제 보이거든요. 그게 이런 거는 좀 초보자들이 좀 하기 어렵고, 요, 지금 요렇게 좀 물량들이 좀 비등비등해지잖아요. 비등비등해지면은 거기서 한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또 길게는 한 이십 분 정도에서 막 왔다 갔다 해요. 근데 갑자기 물량이 여기가 많아지죠. 그러면 하락을 한다고요. 비등해질 때는 잘 봐야 돼요. 비등해질 때는. 지금 비등해지는 않죠. 계속 왼쪽 물량이 많죠. 여기 물량이 더 쌓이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가요. 무조건 여기는 브이아이는 걸리는 거예요. 이거는. 위에 있는 물량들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잖아요. 오히려 여기 있는 물량이 올라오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무조건 가요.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왔다 갔다 해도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는 지금 본다고 보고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뭐 이렇게 하다가 힘이 붙여갖고 또 쫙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지금 이 힘으로 봐서는 무조건 이 브이아이는 걸리는 거예요. 이거는. 하다 보면 재밌어요. 이 물론 수익 나고 그래야 재밌는데, 이제 공부 많이 하고 막 이런 것도 볼 줄 알고 그러면은 이 주식이 재밌어요. 아, 요거 막 세력들이 여기서 막 알짱알짱 거리고 물량들 막 빼먹고 막 하는 거는, 그래 니네들이 그러냐? 그럼 나도 어떻게 대응을 하겠다 막 이런 것도 막 계획이 세워지고. 하나기술 또 올라가네. 뭐 이런 거는 워낙 세니까 뭐. 포스코가 빠지고요. 나라엠앤디는 일단 요거 브이아이 붙이는 거 보고 밥 먹으러 가야 되겠네.
아, 아까 저별은 나라별 그거 해본다는 게, 일단 요거 이렇게 삼음봉 생기고 이렇게 세웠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 이렇게 빨간 선 돌파할 가능성이 지금 높아요. 지금 부-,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그 다음날에 돌파할 수가 있거든요. 어, 음봉 빠지면은 뭐 관심 끄면 되는 거고. 그리고 하나 더 떴는데 요거는 엠게임. 엠게임도 지금 엠게임, 엠게임 괜찮네요. 지금 엠게임이 지금 올라갔다가 이 쌍봉 만들고 지금 하락을 했잖아요. 이게 쌍봉이에요. 이게 이 위에서 M자 모양이죠. 밑에서 M자 모양이면 저기 뭐야 쌍바닥이 되는데 위에서 이렇게 하면 쌍봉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쌍봉 맞고 좀 쭉 내려왔는데 지금 요 육십일 선을 지금 안 깨고 있기 때문에 이 육십일 선이 어, 이평선으로 하면 이게 추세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쉽게 들어가기가 좀 그렇네요. 왜냐면은 이게 여기 지금 쌍봉으로 맞고 떨어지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를 좀 얼마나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거래량이 좀 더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일단은 검색식에 떴잖아요. 그럼 관심을 갖고 있어야 돼요. 오늘 안 들어가더라도 요런 전고점을 돌파해 주면은 딱 좋죠. 그러니까 오늘 들어가갖고 내일 양봉 세갖고 이런 거 딱 돌파하면은 홀딩하고 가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오늘은 어차피 양봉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 검색식에 저별은 나의별 검색식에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은 일단 오늘 들어가고 이 지금 이전 캔들 고점도 지금 돌파한 상태죠. 그러니까 흐름은 여기서 이제 괜찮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여기 짧은 전고점 여기를 돌파하면은 여기 안착을 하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죠. 근데 여기 매물이 있으니까 어디까지 이렇게 못 가요. 여기 보라색 선 아니면 이십일 선 거기까지만 못 가는 거죠. 그 여기서 또 계속 횡보를 해야죠. 요거는 지금 쌍봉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 더 기간 조정이 필요하네요. 요것도 지금 좀 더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 안 올라오고, 그래도 관심은 갖고 있어도 돼요. 안 그러면 내일 또 새로운 종목이 뜨기 때문에 오늘 종목 만약에 못하더라도 내일 종목을 또 보면 돼요.
자, 저는 식사로 가겠습니다. 자, 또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오후에 또 잘 대응하셔서 손실 나지 않게 해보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언제든 메일 주셔도 돼요. 메일 하시는 거 메일 한번 주시고 뭐 저태 뭐 귀찮게 한다 전혀 안 괜찮아요. 메일 보내주시는 거는. 메일 보내주시면은 제가 답장은 좀 늦게 하더라도 다 읽어보고 제가 시간 날 때 일괄적으로 또 답변해 드리니까 그런 거 너무 저기 하지 마시고 메일 주셔도 돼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뭐 카톡도 알려드리고 하는데 그거 하면은 귀찮아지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것까지는 안 하고 일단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메일은 언제든지 주셔도 괜찮아요.